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병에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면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지난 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편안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또 한날을 살 수 있도록 생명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이날과 생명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일에 아름답게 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예배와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이 또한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을 예배하며 의지하, 의지하는 습관과 모든 삶을 주님께 맡김으로 주님의 인도를 따라 바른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생명이시요 빛이, 빛이, 빛임을 믿습니다. 말씀을 따라 가게 하시고 세상 중에 진리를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프로미스 교회가 세상을 향한 사명과 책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으로 덧입혀 주시고 항상 프로미스 교회가 세계를 품고 기도하며 이 땅에 복음의 씨를 심어 열매 맺을 때까지 정성으로 열심히 전도하는 믿음의 수고를 아끼지 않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교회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하게 섬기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내려주시고 이, 시, 이 시대를 향한 사명으로 마음을 모으게 하시며 교회를 향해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드리게 하시고 충성스러운 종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셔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서 기둥같이 쓰임을 받게 하시며 세상을 향하여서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교회 앞에서 이끌어 주시는 최승혁 담임 목사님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을 날마다 더 깊게 알게 하시고 교회 성도님들을 잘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이광주 목사님에게도 하나님이 같이 하셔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오고 저희들에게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것, 은혜를 주시는 것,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하신 것을 항상 감사하며 잊지 않게 하시고 이것들을 생각하며 우리 신앙을 잘 지킬 수 있기를 마음에 새기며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우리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 우리 한 절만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우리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절이기 때문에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성경을 보게 되면은 저희들에게 많은 꿈들을 이야기하면서 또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다니엘, 오늘 이 다니엘은 꿈을 통해서 또 인간의 역사가 하나님의 통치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사실 우리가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 일들을 볼 때는 때로는 도무지 정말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고 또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악이 선을 이기고 선이 악에게 지는 듯한 그 모습을 보는 이 세계에서 선하게 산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전혀 무익하고 어리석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한결같이 모여서 증언하는 것이 있습니다. 말하는 것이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섭리하시고 또 하나님의 의는 결코 불의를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불의하고 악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요, 큰 상급을 주시고 영원한 나라의 기업을 받게 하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을 보면 다니엘은 꿈을 통해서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에 다니엘의 꿈을 통해서 오늘 이 세상의 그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모든 세상의 나라의 형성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늘의 네 바람, 하늘의 네 바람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다에서 나온 큰 짐승 넷이 있는데 이 근원이 바로 하늘, 하늘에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짐승의 세상의 나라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세상의 나라의 근원은 바로 하늘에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그 세상의 나라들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의 가운데 속에서 말미암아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성도에게 있어서, 즉 우리에게 있어서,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소망이고 힘이 될 수 있는 말입니다. 세상 나라는 성도들에게 평화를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핍박하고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상의 나라에서는 살아가는 이 성도에게서, 즉 우리에게 있어서 큰 위로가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세상의 나라를 주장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다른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런 험난한 세상 속에서 여러분 더 이상 소망을 잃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 나라를 다스리는 이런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확실한 믿음과 또 그리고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세상 나라를 주장하시는 이 하나님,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하늘의 나라의 그 평안을 속하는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상 나라는 모두 다 결국에는 멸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큰 짐승 넷이 바다에 나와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기 다르더라라고 말합니다. 그 큰 짐승 넷, 이 거친 바다에서 네 마리의 짐승이 차례차례 올라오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강대한 그 나라들이 일어나다가 차례차례 망한 뒤 차례차례 다시 다른 나라들이 일어나서 결국은 다 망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요, 세상의 그 풀과 그리고 꽃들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풀은 마르고 또 꽃은 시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요, 여러분 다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시들어가는 것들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잠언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져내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물질이 아무리 아무리 많이 쌓였다 하더라도요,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들이 끝까지 지켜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권력이 아무리 세다 할지라도 세상 나라에서 곧 지나가, 세상 나라에서는 곧 그것은 지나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그런 권력과 또 그 재물들을 쌓아둘 수 없고 가지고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헛된 것을 여러분 더 이상 쫓지 마시고 정말 참되고 영원한 것을 쫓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는 여러분 일어날 때 그 기세가 당당하지만은요, 언젠가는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망하게 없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또한 사람들이 세상에서 높이 쌓아놓은 그 모든 것들은 역시, 그거 역시 여러분 곧 무너지고 흔적조차 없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볼 때도 여러분 뭐 여리고성이나 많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근데 영원한 것처럼 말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흔적조차 없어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고요, 또 세계의 역사를 보게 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정말 수많은 그 나라들, 수많은 그 위대하다라는 그 사람들, 악하다라는 그 사람들은, 내가 잘났다라는 그 사람들은 영원히 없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흔적조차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기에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인 십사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 하나님의 권세는요 여러분 영원한 권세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 나라는 영원히 패하지 아니하는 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으로 이 세상의 나라는 완전히 파멸될 것이고 다시는 그 권세를 쓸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 요한일서 우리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모든 분들, 즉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은 이 영원히 남아 하나님의 나라에 그 영원토록 그 영광을 누리며 살아갈 것이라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멸망할 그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 즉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심판하실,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세상처럼 파멸되지 안, 저, 파멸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이런 제약된 그 길에서 떠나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니엘이 본 꿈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모든 세상의 나라의 권세가 하나님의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기심, 잔인함, 탐욕으로 인해서 가득 찬 이 세상의 권세는요, 여러분, 반드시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정욕이나 악몽의 정욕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향하는 그 마음이 이 세상에 기울어져 있다면 이 세상 사람 나라처럼 여러분 심판받게 된다는 교훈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러분 더 이상 세상을 향한 눈을 이제는 돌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길 바래요. 그 영원하신 그분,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 바라보시는 그 눈들은 여러분, 그 삶은 여러분 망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요, 오늘 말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오늘 우리는 정말 모든 세상 나라의 권세가 정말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기심과 잔인함과 탐욕으로 가득 찬 세상의 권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이런 세상 권세에 무너지지 않고 오직 주님의 섭리 가운데 속에 이 세상 권세는, 권세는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들의 삶은 정신, 우리 육신의 그 정욕과 안목의 정욕으로 정말 행위 하나님께 향하는 그 마음이 이제 더 이상 생활에, 세상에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우리 다음 세대들이 예배를 통해서 믿음이 회복이, 회복되게 해주시고 또 그 예배 가운데 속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최승현 목사님과 우리 중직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최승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그 들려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우리 교회 가운데 성도들에게 정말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승리하는 시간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중직자들에게 십자가의 능력과 소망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향한 경험하는 중직자들이 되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일의 목장, 어, 일의 목장의 우리 박재란 집사님, 우리 성도님, 어, 시아버님께서 어제 소천하셨습니다. 오늘 한국으로 떠나시는데 그 유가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속에 정말 그 가정이 더욱더 믿음 가운데 속에 성장하며 살아가는 귀한 계기가 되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쓰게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세상은 악하다고 악하다고 말합니다. 정말 많은 이기심으로, 잔인함으로, 또 탐욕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권세로 가득하여 있습니다. 주님, 그런 가운데 쓰게 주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이 세상의 권세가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을 얻어 다시 주님 곁에 돌아와 하나님을 더욱더 믿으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주님, 세상의 권세는 반드시 무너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정말 영원하시고 영원한 권세 가운데 속에 많은 성도들이 회복이 되고 역사 가운데 속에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지켜 주시옵소서. 더 이상 육신의 정복과 또 안목의 정욕으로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향하는 그 마음이 더 이상 세상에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속에 온 성도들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주님, 그 악한 것에 쫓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세상의 권력과 그 세상의 물질을 쫓아가지 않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더 이상 세상의 것으로, 더 이상 세상의 권세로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의 섭리 가운데 속에 깨달음을 얻어 하나님의 나라의 권세가 영원하심을 깨닫게 얻어 정말 더 이상 정말 그 세상에 물들지 않으며 오직 영원한 곳에 함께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이 환경 속에서 이 세상의 권세에 많은 것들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주님, 더 이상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무너지지 않고 그들이 드리는 그 예배를 통해서 믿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 예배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정말 그 예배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다음 세대들이 들고 일어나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귀한 다음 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 이상 정말 그 세상의 권세에 무너지지 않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 교회 하나님 아버지 담임 목사님과 또 중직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최승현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승리하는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깊이 가운데 속에서 우리 성도들의 깨달음을 얻어 더 이상 세상의 권세에 물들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은혜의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한 저희 중직자들에게도 주님, 십자가의 능력과 그 소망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중직된 종으로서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나아가는 중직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쓰임받는 중직자, 일하는 중직자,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있음을 고백하는 중직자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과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중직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리할 때 정말 저희 교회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저희 교회가 더욱더 은혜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더욱더 영적으로 수적으로 부흥되는 귀한 역사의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박자련 집사님 시아버님께서 소천하시는 가운데 속에서 주님 이제 한국으로 떠납니다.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가는 길 동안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동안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더욱더 주님이 함께하심을 깨달아 그 가족이 더욱더 믿음 은혜 가운데 속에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유가족을 살펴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이 직접 찾아와 주셔서 그 심령들을 위로하여 주셔서 주님이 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정말 그것이 정말 슬픔이 아닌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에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속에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